아니면 차에 하자가 있다, 이거 말고 비슷한 걸로 딴 걸로 하자 하면서 사기치는 전형적인 사기 새끼거든요, 이런 거는. 이걸 일단 오늘 무조건 원상복구 시킨다는 마인드로 해서, 자, 일단은 어떻게 됐는지 상황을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카라든지 중고차를 알아보려면 사이트에 네이버 검색을 하는데 거기서 천삼백 이자 할부 금액이 삼십팔만 원, 삼십오만 원 정도면 어 괜찮겠다 하고, 그래서 그거를 상담을 받고 올 할, 네, 올 할부가 미리 된다고 상담을 받고 여자 직원분께 확인을 하고 왔어요.
예. 예. 전액 할부로
그 차를 있다 하고. 그 저기 프라자.
어디로 갔어요?
일단 이 차가 없다고, 지금 당장 살 수는 없다 하셨고, 일단 제가 미리 상담을 했을 때도 올 할부를 원했는 상황에서 그런 조건이 있는 걸 알고, 이거는 그냥 바로 현금을 내든지 아니면 당장 살 수는 없다, 차를 지금 없, 차는 없는 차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다른 차를 알아보는 게 어떻냐, 올 할부는 다 된다.
예. 음. 예.
네. 그래서 차를 막 구경시켜 주시면서 그런 금액들을 설명을 하셨는데, 알고 봤더니 제가 시세보다 엄청 비싸게 사는 거예요.
어, 그걸 뒤늦게 이제 알았어요.
그래도 하루 만에 네.
예. 하루 만에 알아서 어떻게 했어요?
주변 사람들한테 말하고, 그나마 좀 아는 사람이 있어서 그 지인분이 여기에 말씀드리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다고 하셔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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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얘기를 했어요. 그 딜러한테 환불해달라고.
네, 한번 해달라고 했는데 이 사람한테 명의이전 안 되는 거 알고 있다. 그 쳤는데 제 아직 명의가 이전이 안 돼 있다고 떴어요, 인터넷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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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알게 된 거거든요. 확실히 명의 이전 안 돼 있는 거 알고 있으니까, 환불 되는 거 알고 있으니까 취소해달라 했는데, 일단 차주분이 차를 끌고 나갔으니까 얼마를 위약금을 달라 할지는 모른다 이렇게 말씀.
음. 그러면 최종적으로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포 십육 년식 이거를 얼마에 산 거예요?
금액을 할부로 봤을 땐 팔천사백까지 되는 것 같던데요.
사백.
백사십만 원 육십 개월이면. 근데 또 말씀하시기로는 육천사백이라나요?
지금 나간 돈은 얼마예요?
지금 아직 안 했어요.
아직 돈 나간 건 없고?
거기서 대출금 받아서 그쪽에서 송금 계속 하시던데, 제 휴대폰으로 계속.
딜러 전화번호 있어요?
지금 방금 아까 전화했는데 못 받았어요.
전화해볼게요.
고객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전화를 안 받네? 유튜브 이런 거 보면 전형적으로 가장 챕터 원 제일 쉬운 거, 싼 거 보여주고 오게 한 다음에 그 다음 뭐 시동을 안 걸리게 한다든가 아니면 차에 하자가 있다, 이거 말고 비슷한 걸로 딴 걸로 하자 하면서 사기치는 전형적인 사기 새끼거든요, 이런 거는. 이걸 일단 오늘 무조건 원상복구 시킨다는 마인드로 해서 원상복구하고 딱 가는 걸로 하니까 슬퍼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지금 뭐 환불받으러 가겠다 뭐 이런 얘기 했어요? 그런 얘기도 아예 안 했죠?
네, 이 사이트에서 했어요.
네, 여기가 엄청 많거든요. 원래 여기에 허위 일부러 제가 당하러 가려고 했어요. 당하러 가서 참교육을 하려고 영상으로 찍으려고 했어요.
이게 신기한 게 담당자가 분명히 여자였거든요. 왔는데 이분은 그냥 텔레마케터라 하시고,
네, 저는 제 걸로 전화하면 여기서 오지 말라고 해요. 전화번호 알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차 살 때는 이런 유튜브 보고 가거나 좀 확실한 데 가서 사야 돼요. 이렇게 차라리 신차를 사거나.
나중에 좀 더 모아서 가야죠. 아, 중고차는 이제 생각 못할 거. 너무 무서워.
어, 연락 왔네.
너무 무서워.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유튜브 차카게 살자인데요.
여보세요?
네네, 환불.
어, 환불하신다고요? 언제쯤 처리 가능할까요?
저희가 손님 앞으로 보험 들어드렸거든요.
예.
그거 처리 좀 해주세요.
예, 했대요.
보내드릴 수 있어요.
그거 처리받은 금액만 얼마인지 저희한테 말씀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사십삼만 사천팔백구십 원요?
네, 알겠습니다.
예. 잠도 못 자고 막 그랬겠네요.
어제 밤샜어요. 한 시까지 명의 이전 안 되게 하려고 엄청 저도 나름 막 서류랑 보험 정보원인가? 그쪽으로 서류 보내고 막 이렇게 계속 찾아봤었어요.
그냥 배웠다 생각하고 좋게 생각하고 앞으로 안 당하면 되니, 되니까. 그리고 이제 본인도 이제 알았으니까 주위에서 뭐 친구들이나 이렇게 만약에 산다고 하면은 얘기를 해줄 수가 있잖아요.
네. 완전 진짜 많이 공부했어요, 저도.
예. 이게 왜냐하면 얘네들도 우리가 유튜브 하는 거 아니까 딱 얘기하잖아요. 지들이 더 질질 끌면 유튜브 각만 나오고 하니까 지들 이미지만 안 좋아지니까 빨리빨리 환불 해주려고 해요.
네. 네.
근데 일반 사람이거나 뭐 이렇게 얘기하면은 때려 죽어도 안 해주지.
네.
차 쪽으로 정보가 더 많이 아니까.
네.
그러니까 혼자 막 골머리 쌓을 필요 없이 무조건 뭐 이런 거 있다, 전문가들한테 맡기면 된, 된다 이거.
네. 네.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그거 차키 좀 지, 차 지하 있잖아요. 차키 좀 키 안에 넣어주세요. 저희 매입 해야 돼갖고 매입한테 금액 넣어드릴게요.
예? 캐피탈 쓴 데 있잖아요.
네.
거기 전화해서 철회 계좌 좀 알려달라고 해서 하세요.
네네. 캐피탈인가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자, 일단 할부 철회하는 거 천팔백오십 이제 들어왔죠. 봐봐요. 들어왔죠?
네.
그리고 나머지 금액은 얘네가 차 처리하는 것 때문에 내일 저희가 다 받아서 해줄 거거든요. 진짜 어떻게 보면은 하루 전이었잖아요. 너무 힘들었잖아요. 그 이십사 시간이.
네.
진짜 얘는 이백사십 일만큼 정말 힘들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육십, 칠십 퍼센트는 끝이 났잖아요. 돈도 어느 정도 받았고 내일 또 마무리 하겠다고 하고 하니까 해줄 거고 무조건 백 퍼센트.
네.
나는 내가 봤을 때는 솔직히 얘기해도 돼요?
네. 네, 네.
본인 잘못이 한 팔십 퍼센트가 있다고 생각해요.
네.
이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포를 천 몇백만 원 보고 갔잖아. 어찌됐든.
네.
그렇게 보고 갔는데 갑자기 거의 육천오백만 원 주고, 그럼 그때부터 좀 뭔가 이상하다 하고 의심을 하고 해야 되는데 당했잖아.
네. 맞아. 맞아.
어찌됐든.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본인 잘못도 있다.
제일 큰 것 같아요.
예, 마지막으로 느낀 점, 소감 부탁드릴게요.
중고차를 알아보고 뭐 살 생각만 했지 피해가 있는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이런 분들이 계신다는 게 엄청 감사하고, 큰 돈을 쓸 때 신중하게 생각을 하고 중고차 살 때도 시세도 다 알고 전문인한테 찾아가야 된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진짜 많이 힘들었죠.
오늘 힘들었어요, 엄청.
진짜로 마음고생 많이 하셨고 두 번 다시 당하지 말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눈물을 한 바가지 흘리셨네요. 진짜로.
<laughs> 감사합니다.
조심해서 가세요. 와, 자, 이렇게 해서 정말 저도 처음으로 환불이란 걸 한번 받아봤는데 진짜 진이 다 빠집니다. 오늘 또 하필이면 이승원 대표님께서 너무 바빠가지고 저 혼자 이렇게 했는데 이게 좀 오래 걸리네요. 아무튼 여러분들도 조심해서 앞으로 이런 사기 피해 안 당했으면 좋겠고, 당하더라도 정말 빠른 대처, 이분 같은 경우에도 하루 만에 이렇게 해서 그나마 수월하게 진행을 했는데 여러분들도 좀 빠른 대처를 해서 아무쪼록 이제 저도 이승원 대표님한테 좀 많이 배워가지고 대한민국 사기 사건이 없어진 그날까지 저도 이 한 몸 바쳐보도록 하겠습니다.